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유명입니다. 2023년 9월 14일 목요일 선티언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 하락했고요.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50년 만기 주담대 한도폭을 줄인다고 합니다. 자, DSR 산정 최장 40년으로 제한을 하고요. 특례 보금자리론 대상도 축소를 한다고 합니다. 자, 정부에서 대출의 한도를 줄였습니다. 이유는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이죠. 가격의 급등을 막으려는 정책이고요. 2024년 4.10 총선을 대비해서 급격한 가격의 상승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나온 정책입니다. 자, 하지만 대출 한도를 줄여도 거래량은 더 늘어날 것이고요. 가격은 더 상승할 것입니다. 자, 이유는 전세가가 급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변동금리 주담대의 한도 축소, 소득 5천만 원이면 대출이 4억에서 3억 4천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자, 대출 금액을 줄여도 상승은 지속될 것입니다. 자, 현재 거래의 대부분은 무주택자와 갈아타기 수요이죠. 자, 갈아타기에는 큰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현재는 갭 투자자가 극히 적고 갭 투자자가 매도하는 물량을 무주택자나 갈아타기 수요가 매수를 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래서 전세가는 2023년 하반기에 크게 오르게 될 것이고요. 전세가의 상승은 매매가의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골드만 내년 증시 주인공은 한국과 대만이다. 중국도 회복이 가능하다. 자, 내년 주식시장의 주인공은 미국이 아니라 한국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공급망 재편으로 중국은 침체하고요. 한국, 일본, 인도, 베트남은 상승할 것입니다. 자, 기준금리 인하 타이밍이 다가온다. 저평가 성장주에 주목해야 된다. 자, 이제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내년 2분기 그러면은 4월, 5월, 6월이 되겠죠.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린다는 전망인데요. 자, 저는 내년 1분기에 1, 2, 3월이 되겠죠. 내년 1분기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기준금리가 내려가면요. 아파트값과 주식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주담대 맡긴 인터넷은행이 전월세 대출로 눈을 돌린다고 합니다. 자, 인터넷은행의 전월세 대출이 늘어날 것이고요. 전세가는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2023년 하반기는 전세가 상승이 가장 큰 이슈입니다. 자, 강남 면세점 명동 호텔 문 닫자 간판 바꾸고 자리를 꿰어찬 곳. 자, 쇼핑몰과 호텔이 오피스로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상가의 수요는 계속 줄고요. 오피스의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수도권 반값 상가가 속출하고 있고요. 매수 심리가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자, 경기 지역의 상가 낙찰가율인데요. 거의 반으로 줄어들고 있죠. 자, 6억 9천의 감정을 받은 상가가 낙찰은 3억 2천, 절반 이하의 낙찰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입니다. 공공분양 이어 임대도 공급이 하세월이라고 합니다. 자, 앞으로 이렇게 공급량 부족은 큰 전세가 상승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시장에 공급을 하는 세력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입주 물량이고 하나는 기존의 매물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갭 투자가 없기 때문에 기존의 매물에서 전세가가 나오기도 어렵고요. 신규 입주도 적기 때문에 신규 입주로 인한 전세 공급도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최소 3, 4년간 입주 물량이 계속 감소하고요. 앞으로 최소 3, 4년간 주택가격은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자, 중국의 성장이 끝났다. 인도, 아세안 공급망 투자 기회다. 자, 그래서 중국을 대신할 지금 인도를 꼽았는데요. 저는 공급망 재편으로 중국은 침체가 되고 한국, 일본, 인도, 베트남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성장주 대신 가치주 이참에 옮겨 탈까? 자, 지금 주요 가치주 등락률을 보면요. 엑손모빌과 버크셔 해서웨이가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상황에서도 주가가 오르는 버크셔 해서웨이, 대단한 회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2023년 9월 14일 목요일 선전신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